자, 안녕하십니까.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. 풍성. 자, 오늘요 제가 수술을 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분을 수술을 했어요. 저희 친척분을 수술을 했는데 아무래도 뭐 혈육이잖아요. 혈육이고 그러니까 조금 더 긴장도 되고 좀 그랬는데, 왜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 가족이 막 위급한데 그 사람을 수술하는데 의사가 수술하다가 너무 긴장되고 그러니까 뭐 야, 김 과장은 나가 있어! 뭐, 뭐 이런 장면 나오잖아요. 뭐 그렇잖아요. 그런 것처럼 좀 긴장을 좀 할 수 있는데, 오늘 뭐 아무래도 그런 생각이 좀 없지 않았지만 별 문제 없이 수술은 잘 끝냈습니다. 저희 집안도 탈모가 있어서 저도 약도 먹고, 아시잖아요, 저 M자 탈모 있는 거. 그래서 이제 저희 작은 아버지도 수술을 해드리고 뭐 그랬었는데, 제가 오늘 수술을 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, 어, 우리 병원이 내 혈육을 수술을 할 때나 아니면은 처음 보는 다른 환자분들 수술할 때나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는 병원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아무래도 뭐 지인들 수술하고 이럴 때는 평소에 안 쓰던 좋은 장비를 쓴다거나, 아니면 모르는 사람 수술할 때는 뭐 조금 안 좋은 장비를 쓴다거나 좀 아껴 쓴다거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저희 병원은 혈육들을 수술할 때나 직원들의 어떤 그 가족들도 수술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아는 사람 수술할 때랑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 수술할 때의 어떤 장비의 차이가 있다거나 재료의 차이가 있다거나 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더 많이 씻는다거나 이런 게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아예 없다는 거를 오늘 발견하고, 상당히 우리 병원이 그래도 모든 환자들을 우리 가족들처럼, 아니 우리 혈육들처럼 수술하고 있구나, 이런 걸 느껴가지고 상당히 아주 그냥 뿌듯한 그런 하루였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제가 오늘 저희 병원 모든 환자분들을 내 혈육과 같이 수술하고 있다라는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. 풍성.